안녕하세요. 저희는 도봉구 청소년 역사 알림이입니다. 도봉구의 역사 자원을 탐방하고 그 내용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첫 모임을 갖고 어느새 4개월의 시간이 지나 8월이 되었는데요. 그동안의 저희 활동은 어땠을까요? 저희 역사 탐방에 관심이 있는 4, 5학년 청소년들입니다. 3355 모둠을 만들어 모둠명도 정하고 각자 역할도 정했어요. 그리고 도봉구의 일제강점기와 독립과 관련된 역사 인물을 탐방하기로 정했습니다. 본격적인 역사 인물 탐사에 앞서 일제강점기와 독립의 역사 인물은 아니지만 그 외 역사 인물과 자원은 어떤 분들과 곳이 있을까 살펴보기로 했어요.
저희는 5월의 어느 날 방학 3동 일대에 있는 원당샘공원과 은행나무, 연산군 묘역과 정의공주 묘역을 탐방하여 역사 탐방의 감을 잡았습니다. 역사는 훗날 바뀌거나 달라지지 않아요. 대신 해석은 달라질 수 있지만요. 연산군묘 묘역을 찾아 연산군의 역사를 곰곰이 생각해보고 정의공주 묘역을 찾아 한글 성지의 이야기도 상상해보았어요. 원당샘이 마르지 않는 샘이라는 사실을 새로 알게 되고 600년 수령의 은행나무 할아버지에게도 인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역사 탐방을 하고 보니 일제강점기와 독립의 역사 이야기가 더 기대가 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도봉구에 살아 숨쉬는 역사 인물들을 찾아 떠나볼게요. 김수영 시인은 자유를 노래한 시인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김수영 시인을 시인 중 시인이라고 이야기하며 선생님의 시를 좋아했어요. 일제강점기인 1921년에 태어나였으나 비교적 유목한 유년 시절을 보낸 시인은 시대적 아픔으로 일본어에 능통했지만 영어 또한 유창한 실력자였어요. 일본 유학을 결심했지만 입학 전 예비학교를 나와 연극에 몰두하였고 그것은 현실 도피에 가까웠어요.
그리고 해방이 된 후에는 시를 쓰는 일에 몰두하셨다고 해요.
1950년 한국전쟁에서 의용군으로 징집되었다가 폭력과 절망을 피해 탈출하셨다고 해요. 서울에 도착했지만 이번에는 다시 경찰에 잡혀 거제도 포로 수용소에 수감되었어요. 아마 그 시간은 깊은 고뇌의 시간이 되었을 거예요. 이러한 고단한 경험은 시를 통해 표현되고 있어요. 특히 고등학교 교과서에 실린 풀은 시인의 자유를 향한 마음이 잘 담겨 있어요.
선생님은 시는 머리로만 쓰는 것이 아니고 가슴으로만 쓰는 것도 아니고 온몸으로 쓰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시인의 온몸이 글로 표현된 시를 독자 역시 온몸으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김수영 문학관은 선생님의 숨결이 담겨 있어요. 시를 쓰셨던 원고지며 관련 책, 그리고 실제 사용하셨던 필기구와 식탁도 전시되어 있는 김수영 문학관을 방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풀 김수영. 풀이 눕는다. 비를 몰아오는 동풍에 나부껴. 풀은 눕고 드디어 울었다. 날이 흐려서 더 울다가 다시 누웠다. 풀이 눕는다. 바람보다도 더 빨리 눕는다. 바람보다도 더 빨리 울고 바람보다 먼저 일어난다. 날이 흐리고 풀이 눕는다. 발목까지 발밑까지 눕는다. 바람보다 늦게 누워도 바람보다 먼저 일어나고 바람보다 늦게 울어도 바람보다 먼저 웃는다. 날이 흐리고 풀뿌리가 눕는다.
전형필 선생님은 우리나라의 문화재를 지켜주신 분입니다. 그 당시 전형필 선생님은 재벌이었으므로 우리나라의 문화재를 모두 사서 지켜주셨습니다.
당시 일제강점기 때 일본인들이 문화재를 우리나라에서 빼돌려 팔려고 하였습니다. 그때 전형필 선생님께서 문화재를 사서 지키셨습니다. 그 예로 훈민정음 해례본과 고려청자 삼가운하 문매명이 있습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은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만들고 그 사용기법을 기록한 책입니다. 현재 국보 70호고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입니다. 고려청자 삼가운하 문매명은 국보 68호로 아주 멋진 고려청자입니다. 이렇게 대단한 문화재를 지키신 분이 전형필 선생님입니다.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 문화재를 지키셨습니다. 혹시 전형필 선생님의 생에 대해 아시는 분들 계신가요? 전형필 선생님은 1906년에 태어나시고 1962년에 56살이라는 나이로 짧은 인생을 마치셨습니다.
이 짧은 나이에도 여러 가지 멋있는 업적들을 세우셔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우리나라의 이러한 국보들을 다른 사람이 가져갔다면 우리나라 국보인 훈민정음 해례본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에이 뭐야 별거 아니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우리 문화재들은 하나하나 모두 소중한 것입니다. 그러니 문화재 지킴이 전형필 선생님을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전형필 가옥은 신방학중앙고 앞에 있으며 방학동 성당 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혹시 시간이 되신다면 전형필 가옥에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석헌 선생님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민주주의 운동가입니다. 일제강점기의 억압과 폭력은 선생님과 많은 사람들이 뜻을 펼칠 수 없게 하는 시기였어요. 혹시 함석헌 선생님의 호를 알고 계신가요? 신철홍이라는 새의 이름을 자신의 호로 정하셨다고 해요. 신철홍은 덩치가 아주 큰 새인데요. 날기 위해 한참을 뒤뚱거리는 모습을 사람들은 바보새라 부르기도 했지만 이렇게 크게 날기 위해 준비하는 모습을 본인과 닮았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선생님은 사상과 인권운동과 민중운동과 민주주의 운동가로 불리셨지만 또 글로 생각을 전하는 언론인이기도 했어요. 일제강점기와 광복 후에도 우리나라는 독재 국가였어요. 독재의 탄압을 이기고 민주주의를 이루기 위해 많은 운동을 하셨어요.
함석헌 선생님은 민주주의로 가는 길이 비폭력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셨는데 이러한 비폭력 운동은 인도의 간디 선생님과 닮았어요. 식민지와 독재에 대항해 독립을 위해 칼과 총으로 직접 싸울 수도 있지만 평화롭게 비폭력을 통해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셨어요. 아마 함석헌 선생님과 같은 생각이었겠지요. 민족에 무표정하면 특권자는 더 난폭해진다고 하시며 옳은 생각과 일은 꼭 표현하라는 선생님의 가르침이 함석헌 기념관에 여전히 흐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함석헌 기념관은 선생님이 책도 읽고 글도 쓰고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던 모습 그대로 보존되고 있어요. 모두 그곳에 찾아 선생님이 키우던 선인장도 구경하고 선생님이 비폭력 평화주의의 숨결을 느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도봉에 창동 삼사자상이 있는 창동역사문화공원이 있어요. 공원에는 위당 정인보, 가인 김병로, 고아 송지순 선생님의 동상이 있어요. 창동역사문화공원은 별 볼 일 없는 곳이지만 여기에 계신 세 분 덕분에 큰 의미가 담긴 공원으로 변신했어요.
가인 김병로 선생님은 한참 독립운동이 펼쳐질 때 서울 중심가의 삼엄한 경비를 피해 창동으로 거처를 옮기셨습니다.
이후 많은 독립운동가들도 선생님을 따라 창동으로 오셨고 가임 김병로 선생님과 함께 고아 송진우, 위당 정인보 선생님 이렇게 세 분을 창동 3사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가임 김병로 선생님은 일제강점기에 법을 공부하셨어요. 그리고 독립운동가들의 무료 변호를 10년간 하셨어요. 해방 이후 우리나라 정부가 세워졌을 때 대한민국 헌법을 만들고 1대, 2대 대법원장을 역임하셨어요. 바로 대한민국의 법의 기초를 만드셨던 거예요.
여러분은 고아 송진우 선생님을 아십니까? 송진우 선생님은 일제강점기 동아일보사 사장으로 한국민주당 수석총무 등을 역임한 언론인, 정치인, 교육자, 독립운동가입니다. 송진우 선생님은 동아일보사 제6대 사장으로 취임해 1936년 8월 베를린 올림픽 대회 마라톤 우승자 손기정의 운동복 가슴에 새겨진 일장기를 집어버린 사진을 신문에 올려 대한민국의 통일을 주장하였습니다. 이처럼 송진우 선생님은 여러 방법을 통해 민족 통일에 대한 자신만의 생각을 주장하셨습니다. 혹시 시간이 되면 이번 주말에 가족들과 창동역사문화공원에 가보는 것은 어떨까요? 창동역사문화공원에 가서 애국심을 가지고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을 추모하는 마음을 가져봅시다. 감사합니다.
위당 정인보 선생님은 1893년 음력 5월 초 엿새 서울 북단재 외가에서 출생하셨어요. 정인보 선생님은 오랫동안 학문을 하셨어요. 정인보 선생님은 우리나라의 큰 만세 중에 하나인 3.1절을 노래로 담으셨습니다. 또 정인보 선생님은 광복절과 개천절을 노래에 담아 가사를 지으셨어요. 우리나라의 3대 국경절 노래 가사를 쓰신 거예요. 정인보 선생님은 1950년 11월에 돌아가셨습니다.
도봉구 평화의 소녀상은 관내 청소년과 주민들의 마음을 담아 2016년 창동 역사문화공원에 조성되었어요. 평화의 소녀상은 영어로 Statue of Peace라고 부르며 일본군 위안부를 기리기 위해 만들어진 예술 조형물입니다. 평화비라는 이름으로 부르기도 하며 의자에 앉아있는 모습과 서있는 모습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수요 집회가 시작된 지 20년이 흐른 날 위안부 문제 해결을 요구하며 주한 일본 대사관 앞에서 투쟁을 이어온 위안부 할머니들의 명예와 인권 회복을 염려하기 위해 한국정신대 문제대책협의회가 계획하여 수요 집회 1000회째인 날 일본 대사관 앞에 처음으로 평화의 소녀상이 세워졌으며 이를 시작으로 전국에 세워지고 또한 해외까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평화의 소녀상의 소녀가 제2차 세계대전에서 일본군에게 강제로 성폭력을 당한 소녀들이라는 것입니다.
평화의 소녀상은 여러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거칠게 잘린 머리칼은 부모와 고향으로부터 강제로 단절된 것을 의미하고 얼굴 속 표정은 일본군에 대한 분노를 담고 있지만 위안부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강인한 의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깨 위의 작은 새는 자유와 평화의 상징이자 현재와 과거를 이어주는 연결고리입니다. 꽉 쥔 주먹은 일본 정부의 진심 어린 사과를 받아내겠다는 의지를 표현하며 맨발과 발꿈치가 들려있는 모습은 돌아와서도 편히 정착하지 못한 할머니들의 서름을 담고 있습니다. 소녀상 아래 할머니의 형상의 그림자는 오랜 시간 풀리지 않는 한과 가슴 아리며 가슴 속 하얀 나비는 돌아가신 할머니들의 다시 태어나 한을 풀기를 바라는 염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옆에 빈 의자는 세상을 떠난 할머니들의 빈자리이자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가 소녀와 함께 앉아 공감할 수 있는 공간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역사는 미래다. 역사는 되풀이됩니다. 되풀이되는 역사. 되풀이된다면 일본은 다시 저희를 노릴 것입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 아픈 역사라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역사는 소중합니다. 역사는 미래입니다.
우리 나라사랑 알리미는 지금까지 돌아본 역사적 장소들을 우리 친구들에게 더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김수영문학관, 간송옛집, 함석헌기념관, 창동 삼사자상, 평화의 소녀상을 재미있고 흥미롭게 방문할 수 있도록 미션을 만들었습니다. 마치 야외 방탈출 게임처럼요. 방탈출 게임을 만드시는 전문가 선생님께 게임을 기획하는 방법에 대해 배웠고, 우리가 다녀온 곳에 대한 미션과 퀴즈를 만들면서 친구들이 도봉구의 역사적 장소를 재미있게 탐방할 수 있도록 게임을 만들었어요. 나중에 저희가 만든 게임이 나오면 즐겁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라사랑 알리미 탐험대 여러분, 몇 개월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도봉구에 있는 역사 곳곳 많이 다니셨죠? 네, 수고 많으셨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다니신 곳들을 우리 도봉구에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여러분들 응원합니다.